황보선의 출발새아침 4부 시작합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어제 경북 상주시 BTJ 열방센터와 인터콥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 사태 관련해서 역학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지난해 11월부터 12월까지 해당 기도원 방문한 사람이 모두 2,797명으로요. 이 가운데 126명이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제는 33%만 검사를 받다는 건데, 자, 관련 소식 강영석 상주시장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강영석입니다.
예, 저 먼저 지금 집단 감염 상황 때문에 이 BTJ 열방센터가 뭐 제2의 신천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열방센터가 어떤 곳입니까, 근데?
예, 열방센터가 위치한 지역의 자치단체장으로서 우리 국민들께 참 미안한 생각입니다. 이 열방센터라는 곳은요, 인터콥이라는 전문인 국제협력단에서 운영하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연수원, 연수기관 이런 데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최바울이라는 사람이 1983년도에 터키에서 추방되며 만들었다고 그렇게 알고 있고요.
네.
법인 설립 허가는 2014년도에 법인 설립 허가가 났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 시장께서 지난 7일에 직접 BTJ 열방센터 방문하셨죠? 만나시려고?
예, 폐쇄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저도 잠깐 그 뉴스 보도 관련 화면을 봤는데 굉장히 강하게 막던데요, 보니까 시장님을. 그 관계자들이.
글쎄, 그렇습니다. 그 이전에도 방역 협조 요구를 하기 위해서 수차 제가 방문을 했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날은 폐쇄 명령을 발동하려고 방문을 하니까 평소에 보지 못하던 신원 미상의 건장한 청년들이 정문에서부터 강하게 막았으며 또 몸싸움이 크게 일어났었습니다.
네네. 예. 그 말씀하신 건장한 사람들이란 게, 뭐, 그러면 혹시 보통 얘기하는 뭐 용역, 그걸 말씀하신 건, 그건 아니고요.
그렇지는 않겠죠.
예.
열방센터에 평소에는 저희들이 방문해서 이곳에 근무하는 직원들의 인적 현황이나 이런 거를 확인하면은 이곳은 직원이 없다, 현재 안에 사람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날은 건장한 청년들이 나타나더라고요.
예. 네네. 네. 아, 예.
그곳에 그들의 말에 의하면은 봉사하는 열방센터 관계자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시장님께서 직접 그때 시설폐쇄 행정명령 때문에 꼭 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까? 예, 예.
자치단체장으로서 당연히 중요한 행정명령을 집행하기 때문에 제가 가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고, 그간의 그들의 행태로 봤을 때 행정명령을 집행하는 것이 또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예. 예. 네.
이들의 문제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고 작년부터 하지 말라는 집회를 하고 해서 간혹 그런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뭐 그들의 행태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또 자치단체장으로서 당연히 제가 직접 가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러셨군요. 그 BTJ 열방센터가 좀 역학조사 협조를 좀 잘 지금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방문자 2,797명 가운데 한 3분의 1 정도만 지금 검사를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저도 뭐 전국적인 뭐 통계는 중대본에서 발표하는 자료를 알고 있는데 뭐 전국적으로 보면은 그 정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이제 그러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시설 폐쇄 행정명령 이건 뭐 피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그래서 그 경상북도와 함께 법인 설립 허가 취소 이런 제재수단도 강구하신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뭐 현재는 뭐 앞으로 더 방역에 협조를 하지 않는다든지 뭐 기타 더 문제를 유발한다면은 뭐 저는 저한테 허가 취소권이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뭐 법인 설립 허가를 공익에 반하는 행위를 지속적으로 한다면은 뭐 당연히 법인 허가가 저는 취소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아, 그러면 이제 이런 사례들이 또 있었습니까? 다른, 예, 참조할 만한?
지금까지 그 집회가 이루어졌을 때마다 명단 요구를 했을 때 부정확한 명단을 내고 축소해서 명단을 제출하고 또 제출했는 명단도 보면은 뭐 실제와 맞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의혹 또 연락을 해도 전화를 받지 않고 피하고 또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황에서도 뭐 보면은 사람이 출입을 하면서 업무가 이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 여러 가지 현장을 확인을 했고요.
예. 예, 예. 예. 예.
뭐 현재도 보면은 명단으로 통보되고 저희들이 검사받기를 수차 종용을 하고 전체적으로 검사 명령을 내려놓은 상태에서도 검사받지 않은 사람이 열방센터 출입이 확인이 되고 그 사람이 감염이 되고 그로 인해 가지고 주위에 또 감염이 의심이 되고 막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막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이 전혀 협조를 방역에 안 하고 있는 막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예. 근데 왜 이렇게 계속해서 특히 방문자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3분의 1만 지금 검사를 받았는데 계속 피하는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글쎄요, 뭐 그들의 속내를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예.
그곳을 이끄는 지도자들의 잘못된 인식이라든지 막 그런 교육이 여기에서 교육을 받았는 사람들이나 출입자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켜서 그렇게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뭐 또 다른 뭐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지난해에 거기에 대표라는 분이 강론을 하면서 요새 시중에 많이 떠돌고 있지 않습니까? 뭐 코로나 음모론, 뭐 백신을 맞으면 노예가 된다.
예. 네네.
뭐 미국 의사당을 뭐 얼마 전에 점거했던 큐어넌이라는 사람도 백신 맞으면 뭐 노예된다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뭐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뭐 백신을 맞지 말아라, 또 뭐 코로나의 위험을 과소평가하는 막 이런 잘못된 인식을 심어주는 것도 막 영향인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뭐 이 열방센터가 아직 조직적으로 전국에 대단히 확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
뭐 제가 듣기로는 뭐 전국에 각 지부가 한 60여 개, 해외 지부도 한 60여 개가 된다는 뭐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예.
그래서 이게 전부 나와가 교육받은 사람들이 검사를 받고 하면은 그들의 그 조직 실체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 예.
거기에 방문했는 뭐 이력이 있는 사람들, 방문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의 명단 요구라든지 그런 협조 요청을 하면은 늘 뭐 회사에서 회사 대표자에게 결제받고 뭐 하락하는 막 이런 것처럼 허락받아라 하는 막 그런 이야기를 지금까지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검사 받는 것도 피하고 그러는데 어떤 전문가들은 이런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자신의 신원, 신분이 드러나는 걸 또 걱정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익명 검사를 좀 진행해보면 어떨까? 예, 예.
지금까지 검사해서 검사자의 신원이 밖에 공개되는 경우가 없고요.
네네. 예. 예, 예.
당연히 익명검사도 해주고 있고 그러한 부분도 다 안내를 했습니다. 여러분 신분이 노출되지 않는다. 이로 검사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 개인적인 손해가 없다.
예.
막 이런 부분까지 다 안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또 이 단체에 대해서 또 이제 기독교 일각에서는 이단이다 어떻다 이런 또 얘기도 나옵니다. 이런 얘기 들으셨습니까?
뭐 여론으로 그런 이야기는 뭐 들었습니다만은 뭐 제가 그런 종교적인 영역에 대해서 확실한 뭐 이해나 인식이 없고 또 그걸 판단할 그런 위치에 있지 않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뭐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말씀하신 거고요. 예. 예, 그렇군요. 자, 경기도 같은 경우요. 계속 검사를 받지 않는 방문자들에 대해서 고발 조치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자, 상주시에서는 그러면 이 BTJ 열방센터 방문한 사람들, 근데 이제 진단검사 안 받는 사람들, 뭐 고발 조치 생각하십니까, 혹시?
우리는 검사 명령을 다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불응을 하거나 어느 선까지 이것을 뭐 검사를 받지 않는다든지 하면은 뭐 당연히 저희들도 법적인 조치가 들어가야 할 것이고요.
예. 네. 예.
열방센터에도 저희들이 필요한 행정조치를 할 때마다 이 행정조치에 응하지 않거나 뭐 하는 경우에는 구상권 청구 등 뭐 각종 법적인 제재가 가해질 수 있다고 뭐 수차 경고를 해왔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지난해 10월에 3,000명이 참석해서 교육이 있었고, 또 11월에도 500여 명이 참석해서 뭐 선교행사 있었다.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그 당시에 혹시 이 상황 뭐 알고 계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이 열방센터라는 것이 주기적으로 교육이나 교육이 이루어지는 뭐 그런 곳입니다.
예.
인터콥의 연수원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뭐 교육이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10월 9일 날 1박 2일 집회가 이루어질 때는 뭐 방역 조치 2단계, 거리두기 2단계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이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때는 뭐 저희 자치단체도 속이고 무슨 비밀 모임 하듯이 어떻게 그렇게 모였는지 모를 정도로 비밀리에 행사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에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인해서 경찰에 고발을 했고요.
예.
또 뭐 경찰에서도 이 부분의 심각성을 인지를 하고 압수수색을 벌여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금 상주경찰서에서 구속영장 신청했다고 또 들었습니다. 예? 소식 들으셨는지요? 예.
저도 언론을 보고 알았는데 방역 방해 혐의로 열방센터 관계자 두 사람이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러면은 만약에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저런 법적인 조치, 또 아까 말씀하신 시설 폐쇄, 이런 행정명령도 지금 내리고 내리셨는데, 만약에 저쪽에서 법적으로 어떤 반발할 가능성은 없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뭐 실제로 벌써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제 그 집합금지 명령 및 시설 폐쇄 행정명령에 대한 집행정지 소송을 대구지방법원에 상주시장을 상대로 제기한 상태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뭐 본안 판결이 나기 전에 집합금지 명령이나 시설 폐쇄 명령에 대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지금 들어온 것이죠.
네네. 예. 아, 그렇군요. 아, 보니까 지금 아까 제가 인터뷰할 때 부산에 있는 그 교회, 한 교회, 그 목사님도 그렇게 그런 가처분 신청을 했다고 하던데, 이 가처분 신청이니까 뭐 그 결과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지 않겠습니다. 나오는데.
우선 뭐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은 뭐 빠른 시일 내에 통상적으로 보면은 뭐 그러한 신청은 뭐 결판이 나니까 빨리 날 것이고, 본안 소송에 대해서는 뭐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죠? 네네. 음, 음, 예, 예,
그러나 이 경우는 정말 저는 적반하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여기에서 전국에 지금 뭐 감염병 확산되는 것이 이곳이 진원지라고 그렇게 여러 가지 추적에 의해서 확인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집행정지
예, 네,
행정소송을 수행했는 이유가요.
예,
집합금지명령을 내리고 시설 폐쇄 행정명령을 내린 것이 자치단체장의 재량권 남용이라는 이유와 헌법상의 기본권인 종교의 자유와 재산권을 침해한 행위이기 때문에 이 정지돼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적반하장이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강영석 상주시장이었습니다.